췌장암 조기 신호 세 가지 놓치면 위험합니다. 많은 분들이 명치가 아프면 소화불량으로만 생각하시는데요. 사실 이게 췌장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췌장암은 오 년 생존율이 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낮은 암입니다. 오늘은 절대 놓쳐선 안 될 췌장암 의심 증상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명치와 등이 함께 아픈 경우입니다. 특히 바로 누우면 더 아프고 옆으로 누우면 편해진다면 꼭 검사 받으세요. 두 번째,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고 기름진 변을 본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췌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지방 소화가 안 되는 신호거든요. 세 번째, 갑자기 당뇨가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악화되는 경우입니다. 췌장 종양이 인슐린 분비를 방해할 수 있어요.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